아주 좋아요. 원하는 바 다 성취를 얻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천신암의 용궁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또 한 주간 잘 지내셨을까요?
네, 아주 잘 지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요즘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어떻게 잘 지내셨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러게요. 아이고, 피디님도 잘 지내셨죠?
네, 너무 잘 지냈습니다.
네, 네,
너무 잘 지내서 다행이고요. 이제 오늘도 또 선생님의 좋은 기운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많이 넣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6년 병오년 호랑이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겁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께서 호랑이띠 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좀 느껴지는 생각들이 좀 있으실까요?
음, 네, 그렇죠. 호랑이들은 기운이 참 좋아요.
어, 네, 네,
호랑이 자체가 용맹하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전지 지는 걸 싫어하고.
음, 음,
그래서 호랑이띠 자체는 활발하면서 또 애향적이고 또 하고 싶은 말을 숨기지를 못하고 다 뱉어요.
음,
그러면서 솔직하면서 또 자신의 패기가 또 넘치잖아요.
음,
그래서 남한테 아부나 굽히는 것도 싫어해요. 호랑이띠 자체가.
음,
그래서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호랑이띠 분들이 잘 나가신 분들이 많아요.
음,
사업가 분들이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잘 나가신 분도 많아요. 반면에 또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 보면은 잘 되는 분들이 많아요.
음.
호랑이띠 자체가.
아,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태어날 때부터 사주가 좀 큰 사주로 태어나신 분들인 건가요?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대신에 다 좋지만 이분들이 성격이 너무 급하니까 손해를 좀 많이 보는 사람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기가 좀 얇은 편도 있고 또 근데 인덕이 좀 약하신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조금 실패수를 좀 따르겠고 다른 사람들 좀 많았고 그래서 호랑이들의 단점은 너무 급하다.
음,
너무 빨리 간다.
음, 음, 음.
한 반발짝만 뒤로 넘었으면 굉장히 성공률도 강하고 그럴 텐데 너무 빨리 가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
더, 아, 그러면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느껴지시기에 2025년에 호랑이띠 분들은 어떤 삶들을 많이 보내셨을까요?
네. 네네. 자, 2025년에는요, 호랑이띠 그렇게 좋지가 않았을 거예요.
5년. 음, 음,
호랑이띠 자체가. 그래서 아마 힘든 고비도 많이 넘어가신 분도 많고, 물론 무난하게 간 사람도 있겠죠.
음,
사주 따라서 틀리겠지만, 그래도 좀 힘든 사람이 아마 많았을 거예요.
음,
뱀띠 해운년에는.
좀 을사년에 힘드신 분들이 좀 많으셨다고 느껴지시는 거죠?
네네, 네네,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2026년이 사실 많이들 기대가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기대를 하겠죠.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2026년에 호랑이띠 분들 신년 운세 한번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들은 2026년 아주 좋아요. 아마 대박 난 사람도 있을걸요.
오,
호랑이띠 자체가.
음,
그래서 입신양명 할 것이고 사업가들도 또 그리고 집안의 경사스러운 일도 아마 많을 거고요.
음, 음, 음,
또 사회적으로 출산하는 사람도 아마 많을 거예요.
음,
그리고 사업가들, 직장인들 승진 좋고요. 또 저기 아기가 없는 분들은 또 아기도 들어오고 또 식구가 늘어나니까 미혼자들은 또 결혼도 할 수가 있고, 원하는 바를 다 성취를 얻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결혼도 하고, 좀 원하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단 62년생 호랑이띠들은 투자, 매매, 또 새롭게 가는 건 조금 삼가.
네,
있는 걸 잘 지키고 보존해갔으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하면 아주 좋을 거예요.
음. 아, 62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이 투자 쪽이 별로 안 좋게 느껴지네요.
네네네. 그게만 좀 조심하면 아마 다른 건 다 완벽해요.
어, 사실 요즘 뭐 저기 주식이나 <laughs> 코인 사실 이게 굉장히 열풍이어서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네네.
좀 그런 쪽으로 특히 좀 조심해야 될까요?
네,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알아보고 투자도 하시더라도 운 따라 틀리겠지만 잘 알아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너무 내 기운만 믿지 말고. 그렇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호랑이띠 분들 중에 이제 뭐 부동산 쪽으로 투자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 부동산 쪽으로의 운기 자체는 좀 어떨까요?
그렇죠, 그렇죠. 부동산 쪽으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나쁘지는 않고, 뭐, 투자하는 건 나쁘지는 않은데, 아까 얘기했듯이 62년생 호랑이띠만 조금 자제를 하면 될 것 같고, 또 86년생 호랑이띠도 괜찮아요.
네. 음,
그리고 74년생 갑인생 호랑이띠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럼 뭐 이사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부분은 뭐 큰 상관없다.
네, 변화 변동 주는 것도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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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또 98년생 무인생 호랑이띠들은 결혼도 할 수 있고요.
좋은 배필도 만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배필도 만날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네, 2025년에 못다한 꿈을 또 이룰 수가 있는 게 호랑이띠 기운이 강해요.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사실 또 이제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금전적인 거를 사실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 부분은 좀 어떨까요?
대체적으로 보니까 금전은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제 머리만 잘 써서 아이디어 싸움이네요.
아이디어만.
네네. 아이디어 잘 짜서 하면은 크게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유별나게 머리 싸움이 머리로 많이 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이거를 또 얼만큼 잘 짜냐에 따라서, 음, 음,
예, 아이디어 쪽으로 얼마나 내가 이 머리를 어떻게 잘, 아이디어를 잘 굴리냐, 머리를 잘 굴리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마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한번 기획했던 거를 잘 좀 실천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럼 반대로 이것만큼은 정말 꼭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것들도 있을까요?
아까 얘기했듯이 새로운 출발할 게, 새롭게 사업을 시작을 한다, 추진을 한다, 이런 일은 좀 신중히 잘 생각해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물론 너무 사람만 믿어도 안 되죠.
네. 음, 음,
사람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사람들이 두세 명 모여도 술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술을 조금 삼가 자제 하시고 건강 조심.
술, 건강 조심.
돈을 많이 벌어놓고 못 쓰면 의미가 없잖아요.
아, 그럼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물론 돈도 중요해요.
맞습니다.
근데 건강해야지 돈도 쓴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건강 챙기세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호랑이띠 분들이 되게 성격이 급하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 부분도 꼭 좀 조심해야겠네요.
네, 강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성격이 너무 급한 나머지 실패수가 많다. 그러니까 한 발짝이 아닌 반 발짝만 뒤로 물러서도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히 먹은 밥이 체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생각하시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호랑이띠 분들 정말 2026년 좋은 기운들 갖고 있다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끝으로 선생님께서 호랑이띠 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호랑이띠 여러분, 아무리 운이 좋다고 해도 너무 급하게 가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돌다리도 두들겨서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